팬분들께서 열심히 저희를 응원해 주시는 모습을 보면은 항상 뭔가 뜻깊고 그리고 또 기자님들의 사랑과 관심에 <laughs> 늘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음. 야.
다가갈 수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요?
기자님들 사랑합니다.
오, 예.
<laughs>
인싸다 인싸.
예, 친밀감 형성에 있어서 인싸다.
와. 네.
누구에게나 쉽게 말을 걸 수 있다.
네.
저는 모든 사람들이 저에게 말을 겁니다.
아, 인싸, 이게 인싸죠.
그게 인싸 아닌가요?
진정한 인싸.
오, 그래요.
<laughs> 네, 할머님들도
주이 양이 이제 막 말을 걸어요? 오,
맞아요.
<laughs>
식당 가면
예.
내가 제일 좋아한다면
내가 제일 좋아해, 주이 이러면서 많이 말씀해 주시고.
예. 오, 인싸네요. 예.
아무거나
네, 모든 사람들이 말을 겁니다.
아싸 아니고요.
연우 양도요? 예.
아, 저희 모모랜드 인싸력 하면 아무래도 저희가 춘 안무를 모두가 따라 해주실 때 인싸력을 느끼지 않나
역시
아, 그건 그렇죠.
싶습니다.
다 같이.
맞아요, 맞아요. 하핫!
그건 맞아.
하핫! 하핫! 하핫!
아, 자, 정리를 아주, 예.
이번에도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정리를 아주 잘했습니다.
<laughs>
자.